아깝습니다.
자, 플러스 형식의 뱅크샷.
강한 타격으로 뱅크샷 시도했었던 홍진표 맞지 않고 지나갑니다.
이 배치가 좀 마음적으로 좀 편안한 게, 이렇게 득점을 실패하고 나면 상대방에게 흔히들 농담으로 대각선 디펜스라는 말을 해요.
대각선을 섰네요.
네, 그러니까 지금 이 플러스 형식의 뱅크샷을 살살 치지 않는 이유가 이게 빠지고 나면 대각선으로 이게 디펜스 형식으로 쓰거든요.
네. 그렇군요.
네, 그래갖고 이제 자신 있게 쳐도 다음 배치를 상대방에게 안 준다라는 그런 좀 마음이 좀 편안한 게 있습니다. 자, 짧은 각도를 만들어야 되는데요. 걸어쳤어요.
걸어치기 왼손 샷으로 성공입니다.
대각선 디펜스가 아니었네요. <laughs> 자, 걸어치기를 성공해냅니다.
예.
저 불편한 자세에서 상당히 어려웠는데, 저 공을 정말 해냅니다. 왼손으로요, 그것도.
사실 어려운 공이었습니다만 김남수 선수가 잘 풀어가면서 점수는 5대4.